안녕하세요, 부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아, 네, 잘 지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오늘은 충북 음성에 위치한 성우모터스를 방문했습니다. 자, 이번 이 시간에는 소개해 주실 모델은 사실 캠핑카는 아니네요, 보니까. 네.
네네, 저희 구급차를 소개해 드리려고, 네, 왔습니다.
그렇죠? 네.
네.
성우모터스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이 구급차가 뒤에 서 있는 이유.
저희 성우모터스는 어, 구급차를 시작으로 생긴 특장 업체이고요. 저희가 구급차로 시작을 해서 캠핑카도 나오고 이제 현대자동차에 곧 출시될 그 스타리아 리무진까지 저희가 제조하는 그런 특장 전문 회사고요. 구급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사를 있게 한 그 가장 그 효자 상품이라고 할 수 있고, 전국 소방서에 저희가 육십 퍼센트 이상 네, 납품하고 있어서 또 품질 또한 굉장히 또 인정받고 있는 그런, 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네.
뭐 최근에는 또 군 쪽에도 또 구급차를 또 납품하신다면서요.
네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최근에는 이제 군납도 구급차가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이제 병원, 군, 소방 다 복합적으로 저희가 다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민간까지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구급차 하면 이제 여러분들 위급 상황에 뭐 뉴스나 길거리 지나가시다 많이 보셨을 것 같긴 한데 아마 처음일 거예요. 이 구급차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소개해 드리는 건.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렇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구급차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하지만 구급차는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 내부는 어떨까? 그리고 구급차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 것일까? 이런 것도 한번 이번 기회에 알아두시면 참 좋은 그런 컨텐츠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럼 저희 뒤로 서 있는 구급차 모델들 한번 설명해 주시면서 어떤 어떤 기능들을 가지고 있고 내부는 또 어떻게 생겼는지 그거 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일단 가장 끝에 보이는 솔라티 기반의 구급차는, 어, 저희가 음압 구급차 새로 이제, 어, 이번에 이제 감염병이 생기면서 새롭게 만들게 된 음압 구급차고요.
코로나 때문에.
네네네.
네.
저희 양쪽으로 보이는 거는 이거는 일일구 소방 구급대에 납품하는 소방 구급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쪽 끝으로 보이는 그 하얀색 구급차는, 어, 사설 민간용, 어, 일반 병원이라든지, 예, 사설 구급용으로 사용되는 그런 구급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이쪽으로 가시죠.
네.
일단은 솔라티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있는 뭐 루프 형태의 이런 그 구조물이 있는데, 이게 루프를 확장하거나 한 컨셉은 아니고요. 이제 경광등이나 이런 것들을 일단은 순정형처럼 이렇게 매립하기 위해서 그냥 구조물을 설치를 한 거고, 윗부분에는 이제 서치라이트, 서치라이트를 설치해서 이제 어두운 곳에서 이제 구조 활동을 하거나 할 때, 예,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설치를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솔라티는 그러면 일반적인 구급차는 아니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얘는 음압 구급차라면서요?
네, 일단 음압 구급차인데, 과거에 우리나라에 있는 음압 구급차는 감염병 환자를 이송 시에만, 그러니까 과거에 메르스 때도 이제 음압 구급차가 국내 처음으로 도입이 되, 됐고, 그 이후로는 코로나 이전까지는 거의 움직일 일이 없었어요.
처음 됐었죠. 맞아요. 네.
이게 이제 어찌 보면은 좀 세금 낭비다라는 그런 얘기도 좀 있고 해서 저희가 이번 음압 구급차를 만들 때 소방청에 제안을 했습니다.
아,
평상시에도 쓸 수 있게 만들어 보는 거 어떻겠냐.
그렇지.
그래서 음압기를 돌리지 않더라도 평상시에 쓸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지금 저희가 개발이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규격으로 채택이 돼서 올해부터 이제 소방서에 납품되는 그런 구급차들은 일반 뭐 기관지 환자라든지 뭐 아니면 폐렴 환자라든지 약간 호흡기 질환이 있는 그런 분들도 이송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구급차로 사용될 게 개발을 했습니다.
아,
네.
아, 네. 이게 그러니까 일반용으로도 쓰이기도 하고 정말 음압이 필요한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고 하는 두 가지 경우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급차가 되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얘는 그러면 일반적인 민간 병원에도 공급이 돼요? 만약에 필요하면?
어, 필요하시면은 공급이 가능합니다. 네.
아, 가격이 좀 비싸겠는데요, 얘는?
가격은 네, 많이 비쌉니다.
많이 비싸요.
네네네. 근데 뭐 해외 수입 그 음압 구급차에 비해서는 가격이 그래도 좀 저렴한 편이고요.
네.
네, 총 한 일억 칠천 정도. 네.
네. 안에 정말 궁금한데 어떻게 음압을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
밖에 있는 게 안쪽으로 못 들어오게끔 하는 그런 기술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것도 한번 좀 보여주세요.
네네. 네네.
네.
일단은 이게 음압 배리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이, 이거는 그 공기를 한 방향으로 순환시키기 위해서 있는 거고요.
아, 배리어. 네.
보통 아래에서 공기를 흡입해서 필터를 통해서 걸른 공기를 상부로 내뿜어주는, 그래서 공기가 이렇게 네모 형태로 계속 순환이 될 수 있게, 예, 그렇게 하는 그 기능을 가진 배리어라는 친구고요.
아, 네. 네, 네. 네.
실질적으로는 이 약장함 안쪽하고 여기 장의자라고 불리는 요 의자 밑에 부분에 음압 펌프가 들어있어요.
네, 네.
상부로 도는 공기가 내려오면서 음압 펌프에서 공기를 빨아들여서 헤파 필터를 거쳐서 바깥에 외부로 분출시켜주는, 환자실 기압을 외부보다 더 낮게 떨어뜨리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아, 네.
네.
내부 기압이 떨어지면 외부 기압보다 낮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안에 퍼져 있는 바이러스들이 활동성을 많이 잃어요.
네. 아,
왜냐면은 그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공기의 흐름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 있는 그 나쁜 공기들은 밖으로 나갈 수가 없죠.
그러죠. 네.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려면 무조건 이 필터를 통해서만 걸러서 나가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걸러서, 네. 깨끗한 공기가 나게끔.
네네.
네. 하여튼 뭐 이 내부 쪽 이 <laughs> 구조물들 보니까 저는, 아, 이게 항상 알브이 쪽만 생각하니까 이 상태에서도 캠핑카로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하는데 전부 다 다 사출로 내부는 다 마감이 됐네요.
네.
완전 다르네요. 나무라고는 뭐 일절 찾아볼 수가 없죠.
해외 같은 경우에도 구급차를 구매해서 캠핑카로 이렇게 rework해서 쓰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네.
<laughs> 아니, 제가 이거 보니까 위에 약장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사출로 해놔서, 해놔서 정말 잘 돼 있어요.
네네.
네. 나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구조인데, 아, 이렇게 해도 괜찮겠네요. 이 안쪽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도 다 이게 볼 수 있고요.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얘는 그 제세동기인가요?
네네. 요거는 제세동기고 이제 심폐소생술 할 때 사용하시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이제 산소를 공급해주는, 어, 네, 산소 공급 장치.
네. 공급 장치들. 네.
그리고 요즘에는 또 그 구급대원들 폭행이 좀 많이 있으세요.
산소, 네.
그래서 폭행 방지 신고 시스템이라고 해서 초록색을 누르면은 경고 방송이 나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폭행이 이루어진다.
아, 이렇게. 네.
그러면 적색 버튼을 누르면 이 차의 지피에스를 수신해서 일일구나 일일이에 신고가 자동으로 돼요.
아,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런 주취자라든지 아니면 폭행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다시 좀 데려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laughs> 되어 있습니다.
잘 돼 있네. 음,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 보통 음압 구급차라는 게 음압 시에만 환기 시스템이 가동이 되는데, 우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음압을 안 쓰고 기압이 안 떨어지는 상태에서 공기가 밀폐되어 있으니까 산소 농도를 측정하고 자가 환기 시스템을 통해서 산소의 농도에 따라서 환기를 시켜줬다가 닫았다가 이렇게 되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도 이제 이 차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는 구급차거든요.
아, 음, 이게 자동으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부 이 환경에 따라서 음압이 서로 차이가 생기면은 자동적으로 공기를 유입시키고, 음압을 꼭 사용할 경우에는 공기를 차단시키고 음압된 상태에서 환자를 이송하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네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필터도 보시면은 지금 여기 구십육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가 만들고 나서 필터를 계속 이제 사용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아,
필터의 그 사용 그 가능성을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해놨고요.
네. 얼마나 사용한지.
이거를 예전에는 이제 음압 환자를 이송하면 한 번에 한 번씩 필터를 교체를 해줘야 됐고, 우리는 이제 음압 시에만 쓰는 게 아니고 일반 환자도 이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유럽 같은 경우 시간을 지정해 놓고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시간을 여기다 입력을 시켜 놓고 그 시간 카운터에 맞춰서 이제 필터를 교환할 수 있는 주기를 알림을 해줄 수 있고, 또 필터가 교환 주기가 됐는데도 알림이 안 울릴 수도 있잖아요.
아, 음.
그거는 필터 상태를 또 저희가 센서로 sensing을 해서 주기가 오지 않아도 만약에 이 필터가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 라고 판단이 되면 또 다시 알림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또 복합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아, 그걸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음압이 왜 비싼지 보니까 이게 완전 공기 시스템 자체를 다 자동으로 이걸 다 세팅을 해야 되네요.
맞습니다.
보니까.
네.
비쌀 수밖에 없네, 얘는. 그죠?
그렇습니다.
네.
최근에는 감염병 환자들 많이 이송하다 보니까 한번 감염병 환자를 이송하고 나면 환자실 전체를 대원분들이 스프레이랑 이렇게 소독제를 가지고 이렇게 세척을 하고 계세요. 근데 저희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달려있는 그 살균 소독제가 있어요.
아, 아, 네네네.
네, 이 소독제를 나가기 전에 버튼을 눌러 놓으면 이 안에 그 안개처럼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나, 약품이 분출이 돼서 소독을 해주는 거거든요.
붕, 아, 네. 아하. 자동으로.
네, 그러면 공기 중이나 표면에 묻은 그런 박테리아나 이런 세균들을 그 멸균을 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음압 구급차를 만들면서 타사에도 없는 거를 저희가 최초로 적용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굉장히 또 대원분들이 유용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야, 진짜 괜찮네. 네. 좋아하시겠네. 음. 야, 이거 진짜 간단한 생각이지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네요.
네.
아, 좋습니다. 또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설명해 주실 거?
어, 일단은 뭐 저희 워낙 저희는 이런 쪽으로 많이 지금 개발을 하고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음압 장치가 고장나면은 여기 이제 표시가 돼요. 자가적으로 자기네들이 진단을 해서 고장난 부위를 표시를 해줄 수 있는 기능도 있고, 음압 장치라든지 이런 것들도 별도로 설정이 딱 들어가면 단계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압력을 조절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또 타사보다는 조금 인위적으로 저희가 이제 세팅을 해서 쓰기 때문에 조금 범위를 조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비싼 이유를 알겠네요, 진짜. 네.
요게 동일하게 이제 운전석에서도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왜냐면 요즘에는 대원분들이 같이 안 타시고 감염 환자만 태우시고 앞, 앞부분에 이제 다 타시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조작이 어렵기 때문에 앞에서도 동일하게 음압을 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운전석에도 똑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쓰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반 그 소방서에 보급하고 있는 일반 구급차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네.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루프가, 아, 이 루프 하이리무진 해갖고 만들어서 이 캠핑카 만들어서 정말 좋은 <laughs> 디자인이에요. 정말 예쁘게 잘 뽑으셨네요, 이거.
노리는 업체가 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네.
이것만 공급해달라고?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저 옆으로 민간으로 공급하고 있는 하이루프 자체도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자, 이제 일반 구급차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 소방구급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고가 이천사백, 예, 좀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하주차장은 출입이 어렵지만 이렇게 높은 이유는 안에서 환자를 처치할 때 거동성이나 이렇게 주거성이 좀 확보가 돼야지 대원분들이 그 처치하는 데 불편함이 없으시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하는, 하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딱 펴서 편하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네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실내 공간을 높게 만들어 줄 수 있나 그런 고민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타사보다 경쟁력이 있는 게 항상 루프 전고는 동일하지만 저희가 실내고를 조금 더 잘 뽑아냅니다. 그래서 타사보다 한 일, 이십 밀리미터라도 저희가 높은 높이로 저희가 예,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높이를. 내부에서의 높이가 중요했네요, 그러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우리 이런 거 처음 하는데, 사실.
네.
말씀, 우리는 모르잖아요, 사실 이런 거를.
그, 아, 그렇죠. 네.
네. 그러기 위해서는 또 연구개발을 무지하게 많이 하셔야 되겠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이게 캠핑카랑 되게 비슷한 게 구급차 또한 안에 환자실을 얼마만큼 수납을 넣을 수 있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수납 공간?
그래서 소방분들은 워낙 많은 장비들을 가지고 다니시기 때문에 과거에는 또 이제 탑차 형태의 그런 구급차를 사용하시다가 조금 사이즈가 작아진 그런 구-, 승합형 구급차를 쓰시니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부족하세요.
그럴 수
그래서 저희가 가장 주안점을 갖고 있는 건 어떻게 하면은 빈 공간까지 활용을 해서 수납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연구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결과물을 한번 들어가서 보는 걸로 하죠.
네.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보시면은 이제 안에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되어 있고요. 앞쪽 같은 경우에는 대형 수납장이 또 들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수납 공간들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많이 뽑아낼 수 있는지가 가장 큰 그 개발 주안점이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약장함도 이게 얼마만큼 또 차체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그 깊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도 굉장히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냉온장구가 들어가는데, 그 겨울철에 수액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차갑게 되면은 또 환자분들한테 주입할 때 환자분들이 불편함을 느끼셔가지고 그런 것도 온장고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을 하고, 여름철에는 이제 열상 환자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제 차가운 물을 드시거나 이럴 때 사용하실 수 있게 냉장고도 겸용으로 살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케이지 모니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요런 데에도 저희가 이제 그 캠핑카를 만들면서 그 가진 노하우인데요. 그러니까 레일처럼 만들어서 티볼트를 이용해 갖고 브라켓을 이렇게 제작을 해서 군데군데 이렇게 다른 장비들이나 걸을 수 있게 그렇게 시스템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에서 보시면 이거는 다 비슷합니다. 다 비슷하고 <laughs> 원래는 이제 물리 버튼만 있었는데 엘시디로 해서 한 번에 이제 좀 보실 수 있게 그 저희가 개발을 해놨고, 산소 용량도 보통은 이런 식으로 레귤레이터로 되어 있는데 이거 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컨트롤러에다가 다 넣어서 산소 용량을 미리 알려주고, 그리고 산소가 떨어졌을 때 알람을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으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타이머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타이머 기능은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그 분당 가슴 압박을 육십 초에 몇 번을 할 것인지, 횟수는 몇 번을 할 것인지, 호흡은 몇 초에 할 것인지 이런 식으로 미리 세팅을 해놓고 이거를 하시기 전에 스타트를 누르면 이렇게 카운팅을 해줍니다. 이런 기능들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나중에 조금 유용하게 혹시라도 이제 초보분들이 씨피알 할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요. 아까 음압구급차에서 보셨던 것처럼 산소 공급 장치가 적용이 되어 있고, 저희가 여기에는 요런데 폐기물통이 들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laughs> 이따가 보시면은 반대쪽 도어에서 이렇게 빼낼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이 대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네, 포인트입니다.
빼낼 수 있어요? 아, 좋아하겠네, 진짜.
네.
전면 쪽으로도 보면 폭행방지 신고 시스템 동일하게 들어가 있네요.
네네네.
네.
여기 법규화되어 있어서 요즘에는 동일하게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제 구급차에는 이런 소독기가 달립니다. 이 소독기는, 어, 과거에 이제 필터 정화 방식, 아까 보셨던 음압 구급차랑 조금 다르게 필터가 없고요. 이거는 원자, 그 에스디 라디칼이라는 그런 원자들이 공중에 휘산하면서 공기나 아니면은 그 표면에 붙은 바이러스 균들의 디엔에이나 알엔에이를 이렇게 파괴하는 신개념의 소독기거든요. 그래서 전 구급차에 저희는 이거를 설치를 해서 소방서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사장님 앉아 계신 이 들것, 이것 때문에 사실 우리 성우모터스가 구급차로 큰 인기를 모으게 된 그런 이유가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저희가 회사가 처음 설립됐을 때 저희는 이 들것을 만드는 회사였고요.
맞아요.
예, 들것을 만들다가 이제 구급차 만드는 회사에 납품을 하고 있었고, 우연한 기회에 현대자동차에서 구급차를 이제 특장차 업체에다 맡긴다 해서 저희가 이제 참여하게 돼서 구급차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음,
이 들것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까? 어떻게 해서 이것 때문에 구급차를 만들게 되셨어요?
어, <laughs> 내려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보시면 스트레처는 꺼내면 자동으로 다리가 이렇게 펴질 수 있게 예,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많은 스프링들이 껴 있어서 과거에는 다리가 좀 안 펴지고 그런 경우들도 있는데, 저희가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동일한 모델을 계속 생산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제품에 대해서는 저희가 연구도 굉장히 많이 했고 보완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저희가 소방본부에 납품을 하려면 케이에프아이라고 한국소방기술원에서 그 인증서를 받아야 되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소방 규격이 저희 걸로 일단 정해져 있어요.
아, 표준이 이해가 됐어요?
네네. 표준이, 이게 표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구급차뿐만 아니라 타사 구급차에도 동일하게 저희께 이제 들어가서 안착이 돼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오, 야. 타사에서도, 음,
그리고 국내 유일하게 K마크가 저희가 획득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 제품 K마크가 되어 있고, 또 이 주들것으로 인해서 뭐 낙상사고라든지 아니면 대원분들이 주들것 고장으로 인해서 뭐 손이 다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저희는 보험 처리가 됩니다.
아,
저희가 책임보험이 이억 원까지 되기 때문에 뭐 많지는 않지만 저희가 책임지고 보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얘는 지금 이렇게 침대형으로 되어 있지만 국내는 엘리베이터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협소하고 그렇잖아요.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이스라엘하고 대만에만 주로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이게
아, 휠체어처럼.
이게 예, 휠체어처럼 의자 형태로 변하기 때문에 <laughs> 좁은 엘리베이터에도 환자를 충분히 이송하실 수 있고요.
네.
예, 이런 것들이 또 그 관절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 조금만 비율이 잘못되면은 뭐 앞으로 쏟아진다던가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밸런스가 잘 잡혀 있고요.
그렇죠. 네.
그런 부분들이 많이 좀 보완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전 이거 처음 봤네요. 이렇게 딱 세워지는 거는.
예, 그리고 등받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각도를 조정해서 편안한 상태로 이제 유지시킬 수도 있고.
아, 네. 여기 앉으시는 우리 그 환우분들이랄지 위급하신 분들 앉으실 때는 이렇게 아주 다양하게 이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혁시킬 수 있다는 거는 좀 큰 장점 같아요.
네네. 네. 이런 것, 이게 실제로, 어, 해외 제품 같은 경우에 한 팔백만 원 정도 해요.
엘리베이터까지 또 생각을 하셨네. 어, 얘만요?
예, 예. 근데 저희가 이걸 국산화 하면서 저희가 삼백만 원대로, 예, 절반 이상을 가격을 낮췄습니다.
아, 아, 네.
그래서 지금 전국 소방부에 납품이 다 되어 있는 거고 굉장히 또 평이 좋습니다.
음. 아, 요런 것들도 한번.
음, 높이를 맞춰서 싹 한 번에 집어 넣을 수 있게끔.
네. 네네.
무슨 전동 뭐 또 뭐가 있다면서요?
네. 요즘에 한국 분들 신체가 굉장히 많이 발달됐잖아요.
커졌죠.
그래서 많은 그 환자분들이 누우시면 그 구급대원분들이 어, 그 허리나 이런 데 통증을 많이 느끼세요.
네.
그 이유가 얘를 들어서 이제 싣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들어야 되거든요.
아, 아, 들어야 되니까. 아, 네네네네.
근데 체격이 좋으신 구급대원분들도 있지만 요즘에 여성분들도 굉장히 구급대원 많이 활동을 하시거든요.
네. 네.
그분들이 하시기에는 좀 많이 이제 무리가 있으셔서 지금 요런 부분에 이제 허리 무리가 안 가게 전동 들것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버거울 수 있겠네. 음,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얘는 좀 의자 형태가, 들것 형태가 좀 다르네요, 디자인이.
네. 네.
그죠?
얘는 아까 저희가 보여드린 것처럼 의자 형태로 되지는 않고요.
네.
이제 순전히 이제 자동으로 높낮이를 조정할 수 있고 자동으로 이렇게 실을 수 있다.
네. 네.
그러면은 대원분들이 허리에 가는 무리는 좀 줄어든다.
무리를. 네.
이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네. 빼는 거는 이렇게 수동으로 빼셔야 되는 거네요.
네.
네.
지금 허리에 무리가 전혀 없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죠. 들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니까.
네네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지지할 수 있게끔 지면에 쑥 빼는 거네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환자분을 옮겨 싣고,
그리고 마이너스. 이렇게, 예.
아, 내려서 싣게끔.
낮추면은 환자분이 이렇게 앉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올라타실 수 있게, 예, 하고 다시 올려서 거치를 하면 됩니다.
음, 그렇지. 네. 아, 자동으로 싹 올리고.
네네. 요거는 가격이 육천만 원대.
<gasps> 수입품이에요?
엄청나죠. 네.
아, 수입을 쓰시는 거예요?
네네.
와, 이 차값보다 이게 더 비싸네요.
그렇죠.
<laughs> 이걸 투자를 해주면 좋은데, 나라에서 우리 소방대원분들을 위해서.
그렇죠.
예.
소방대원분들을 위해서 많이 구매해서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이렇게 들것도 두 가지가 있네요.
네네.
수동 타입, 자동 타입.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민간 구급차 한번 이제 한번 보죠.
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민간용 구급차.
네.
다르게 디자인한 이유가 있습니까?
어, 일단은 얘는 그 민간 이송을 하다 보니까 아파트 지하주차장을 들어가게 되는 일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하주차장을 들어갈 수 있게 전고를 좀 낮췄어요. 그래서 이천이백팔십.
아, 네.
그러니까 요즘 새로 생긴 아파트들은 다 이천삼백 이상이니까 거기 지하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는 높이로 저희가 높이를 낮췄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소방에서 보는 것과 조금 다르게 소방은 위에 서치라이트도 있고 그 경광등도 적색이고, 하지만 얘는 서치라이트가 없고 경광등이 녹색입니다.
그렇죠. 네. 네네.
요게 이제 크게 보면 소방구급차와 민간구급차를 구분할 수 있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안쪽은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안쪽은 거의 흡사합니다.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간단하게 그래도 한 번만 그냥 보죠.
네.
네.
안쪽에 보시면은 일단 수납 공간 그 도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공용화를 사용을 했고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비슷합니다. 대신에 이제 수납장을 여시게 되면 안에 공간이 조금 많이 협소하기 때문에 소방구급대가 사용하기에는 이제 장비를 다 못 싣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고, 그래서 일반 뭐 사설 이송이나 이런 병원에서는 기준에 맞는 구급 장비가 소방보다는 많이 적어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충분히 이제 수납하고 쓰실 수 있고, 그런 부분들에 이제 특화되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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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은 그 사이즈만 조금 작을 뿐이지.
네, 높이만 낮을 뿐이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부사장님 다 살펴봤습니다. 아, 구급차의 세계 생각보다 재밌네요. 처음 봤습니다. 우리가 십 년 넘게 알았지만 <laughs> 구급차는 처음 봐서 나는, 우리 박 기자는 여러 번 기사로 쓰긴 했었어요. 그래서 저보단 디테일하게 잘 알고 있는데, 오늘 실체적으로 이렇게 영상 싹 보니까 이게 과학이었네요. 구급차는 과학이네요.
아, 그렇습니다.
과학 진짜. 특히 들것 같은 경우에는 야, 저렇게까지 발전해 있는 거는 아, 처음 알게 됐습니다.
네.
어, 앞으로의 계획들이 있습니까, 부사장님 마지막으로?
우선은 일단은 구급차가 국내를 넘어 좀 세계로 나갔으면 하는 마음이 크고요.
네.
그 음압 구급차도 저희가 지금 이제 만들기 시작했지만 우리보다 못 사는 그런 나라에서 조금 더 경쟁력 있게 좀 이런 그 선진 구급차를 사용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많이 있고요.
아, 네.
네, 뭐 더불어 캠핑카도 좀 해외로 좀 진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좀 저의 바람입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부사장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